그동안 정부의 충북 발전 최우선 전략은 첨단 산업 육성이었습니다. 그러나 충청북도는 시대적 상황이 달라진 만큼 충북이 산업의 중심을 넘어 지역 간 균형 발전의 중심에 설 수 있는 국토 종합발전 계획 수립을 정부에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. 충청북도는 이를 위한 최우선 전략으로 공간구조 개편과 인프라 확충을 꼽았습니다. 먼저 국가가 나서 강원, 충청, 호남을 연결하는 초광역 고속 교통망을 구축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. 또 충청권을 하나로 잇는 광역 신교통수단과 음성에서 청주공항을 잇는 철도 건설도 포함시켰습니다. 교통망 구축 외에도 생명과 에너지를 바탕으로 한 4차 산업 육성과 백두대간 관광벨트 조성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정부가 구상하고 있는 신국토종합개발계획은 중앙정부가 아닌 지역이 주도하는 균형 발전에 중점을 두고 있는 데다 충북 혁신도시인 진천을 강소도시로 육성하는 등 대도시권과 강소도시권을 중심으로 자립 기반의 분권형 국토 실현을 구상하고 있는 점은 여전히 넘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.
저희가 청와대 또 국토부 그다음에 우리 지역 국회 쪽에 지속적으로 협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
2020년부터 2040년까지의 국가 발전 전략을 담는 국토종합계획에 충북의 의견이 어떻게 반영되는지에 따라 충북의 미래상이 달라질 전망입니다. KBS 뉴스 구병입니다.